일 점 쓰레기의 입도를 분석하였더니 입도 누적 곡선상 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의 입경이 각각 이, 오, 십, 이십이일 때 곡률 계수는 사, 일 점 이오이, 알씨알에이 분류체계와 관계없는 것은 사. 오염성 삼 점 생활 폐기물의 발생량을 나타내는 발생원 단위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. 사 점 폐기물을 분쇄하거나 파쇄하는 목적이 아닌 것은 일. 겉보기 비중의 감소. 오 점 슬러지의 함유 수분 중 가장 많은 수분 함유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은 삼. 간극수. 육 점 채취한 쓰레기 시료에 대한 성상 분석을 위한 절차 중 가장 먼저 실시하는 것은 사. 밀도 측정. 칠 점 도시의 폐기물 수거량이 이백만이며 수거 인구는 일일 삼천이백오십오 명이고 수거 대상 인구는 오백만입니다. 수거 인구의 일평균 작업 시간은 다섯 시간이라고 할 때 엠에이치디는 이, 이 점 구칠. 팔 점 한 가구 평균 가족수가 사 인으로 구성된 칠만 오천 세대 아파트 단지에서 쓰레기 수거 상황을 조사한 결과가 다음과 같은 조건일 때 일 인 일 일 쓰레기 발생량은 얼마인가? 삼. 약 일 점 이. 구 점 적환장에서 폐기물을 차량에 적재하는 데 사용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삼. 압축 투하. 십 점 발열량과 발열량 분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. 고위 발열량은 발열량계에서 측정한 값에서 물의 증발잠열을 뺀 값을 말한다. 십일 점 밀도 육백팔십삼인 쓰레기 이백이 압축되어 밀도가 구백육십삼으로 되었다면 압축비는 이 약 일 점 사. 십이 점 파쇄 시 발생하는 분진을 제거하기 위한 집진시설에서는 가연성 위험물과 충돌, 마찰에 의해서 분진 폭발이 일어날 수 있다. 이에 대한 일반적인 대책으로 틀린 것은 일. 집진 유속을 낮춘다. 십삼 점 쓰레기의 발생량 조사 방법이 아닌 것은 일. 경향법. 십사 점 고형분이 오십 퍼센트인 음식 쓰레기 십을 소각하기 위해 수분 함량을 이십 퍼센트가 되도록 건조시켰다. 건조된 쓰레기의 최종 중량은 사. 약 육 점 삼십오 점 폐기물의 퇴비화 조건이 아닌 것은 삼. 미생물 식종을 위해 부숙 중인 퇴비의 일부를 반송하여 첨가한다. 십육 점 폐기물 재활용 정책 중 이피알의 의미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. 생산자 책임 재활용 제도. 십칠 점 폐기물 처리 대책의 기본 방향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. 다량 소비. 십팔 점 폐기물 선별법 중 와전류 분리법으로 선별하기 어려운 물질은 이. 철. 십구 점 폐기물 수거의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적환장 설치 위치를 선정할 때 고려사항으로 틀린 것은 삼. 수거 쓰레기 발생지역의 무게중심에서 가능한 한 먼 곳. 이십 점 건설재료로 재이용이 불가능한 폐기물의 형태는 삼. 탈수된 하수슬러지. 이십일 점 일시적으로 다량의 분묘가 소화조에 투입되었을 경우에 발생하는 장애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. 소화조 내의 가스압이 저하한다. 이십이 점 씨오 십을 완전 연소시킬 때 필요한 이론적 산소량은 일, 사.
이십삼 점 폐기물 고화 처리 방법 중 자가 시멘트법의 장단점으로 틀린 것은 일. 혼합률이 높은 단점이 있다. 이십사 점 다음 물질 중 표면 연소가 되는 물질은 사. 무연탄. 이십오 점 분뇨 처리 중 토사트랩에 걸린 침사를 제거하는 데 쓰이는 장치가 아닌 것은 이. 그래뉼 펌프. 이십육 점 도시 생활 쓰레기를 처리하는 데 가장 부적합한 소각로는 이. 습식 산화식. 이십칠 점 분뇨 저장 탱크 내의 악취 발생 공간 체적이 백삼이고 이를 시간당 이 차례씩 교환하고자 한다. 발생된 악취 공기를 퇴비여과 방식을 채용하여 투과속도 십오로 처리하고자 한다면 필요한 퇴비여과 상의 면적은 삼 약 십삼. 이십팔 점 건조된 슬러지 고형분의 비중이 일 점 이팔이며 건조 이전의 슬러지 내 고형분 함량이 삼십오 퍼센트일 때 건조 전 슬러지의 비중은 이 약 일 점 영팔삼. 이십구 점 폐기물 매립지의 침출수 처리 방법 중 혐기성 공정의 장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. 호기성 공정에 비하여 온도에 대한 영향이 적다. 삼십 점 소각 시 탈취 방법인 촉매연소법의 장점이 아닌 것은 사. 처리 대상 가스에 제한이 없다. 삼십일 점 수분을 증발시키는 데 소요되는 기화점열은 일 오백삼십구. 삼십이 점 씨 칠십 에이치 백삼십오 사십 엔오의 분자식을 가진 물질 백이 완전히 혐기 분해될 때 생성되는 이론적 암모니아의 부피를 아래 식을 이용하여 계산하면 사 육 점 칠삼삼. 굴뚝에 설치되며 보일러 전열면을 통하여 연소가스의 여열로 보일러 급수를 이열함으로써 보일러의 효율을 높이는 장치는 이. 절탄기. 삼십사 점 매립지에서의 분해 반응과 가장 관련이 적은 것은 삼. 폐기물 밀도. 삼십오 점 쓰레기와 슬러지를 합성하여 퇴비화할 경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. 쓰레기 단독으로 퇴비화할 때보다 통기성이 좋다. 삼십육 점 생활폐기물 매립장에서 발생하는 침출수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. 매립 초기에는 침출수의 가 약알칼리성이며 매립 연한이 오래된 경우에는 약산성을 나타낸다. 삼십칠 점 빈 용기 보증금 제도하에서 주류용기의 미회수율이 십육 퍼센트라고 할 때 주류용기의 재사용 횟수는 이십에 삼십팔 점 축분과 톱밥 쓰레기를 혼합한 후 퇴비화하여 함수량 이십 퍼센트의 퇴비를 만들었다면 퇴비량은 일 사 점 육삼. 삼십구 점 매립지로부터 가스가 발생될 것이 예상되면 발생가스에 대한 적절한 대책이 수립되어야 한다. 이 중 최소한의 환기설비 또는 가스대책 설비를 계획하여야 하는 경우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식물 식생의 과다로 지중가스 축적이 가중되는 경우. 사십 점 호기성 퇴비화 설계 운영 고려인자인 씨엠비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 초기 씨엠비 이십오 오십이 적당하다. 사십일 점 원적수 분광광도법으로 수은을 분석할 경우 시료 채취 및 관리에 관한 설명으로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삼, 이, 이십팔.
사십이 점 노말핵산 추출 시험 방법에 의한 기름 성분 함량 측정 시 증발용기를 실리카겔 데시케이터에 넣고 정확히 얼마 동안 방냉 후 무게를 측정하는가? 이 삼십 분. 사십삼 점 아포균 검사법에 의한 감염성 미생물의 분석 방법으로 틀린 것은? 사. 시료의 채취는 가능한 한 무균적으로 하고 멸균된 용기에 넣어 두 시간 이내에 실험실로 운반 실험하여야 하며 그 이상의 시간이 소요될 경우에는 십 이하로 냉장하여 네 시간 이내에 실험실로 운반하고 실험실에 도착한 후 두 시간 이내에 배양 조작을 완료하여야 한다. 이 영 점 칠. 사십오 점 시료의 전처리 방법 중 유기물 함량이 비교적 높지 않고 금속의 수산화물, 산화물, 인산염 및 황화물을 함유하고 있는 시료에 적용되는 방법에 사용되는 산은 삼 질산, 염산. 사십육 점 자외선 가시선 분광법에 의한 시안시험 방법에서 방해물 제거 방법으로 사용되지 않는 것은 삼. 잔류염소는 질산은을 첨가하여 제거. 사십칠 점 편광현미경과 입체현미경으로 고체 시료 중 석면의 특성을 관찰하여 정성과 정량 분석할 때 입체현미경의 배율 범위로 가장 옳은 것은 삼 배율 십, 사십오 배 이상. 사십팔 점 자외선 가시선 분광법으로 크롬 측정 시 크로미온 전체를 유가 크롬으로 산화시키기 위해 가하는 산화제는 이 과망간산칼륨. 사십구 점 수소이온 농도 유리전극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반고상 폐기물 오일 백 비커에 취한 다음 정제수 오십을 넣어 삼십 분 이상 교반, 침전 후 사용한다. 오십 점 중량법으로 폐기물의 강열 감량 및 유기물 함량을 측정할 때의 방법으로 에 알맞은 것은 이 육백이십오 삼. 오십일 점 다음 중 농도가 가장 낮은 것은 사 영 점 영일 오십이 점 반고상 또는 고상 폐기물 내의 기름 성분을 분석하기 위해 노말핵산 추출 시험 방법에 의해 폐기물량의 약 이 점 오 배에 해당하는 물을 넣고 잘 혼합한 후를 조절한다. 이때 범위는 일, 사 이하. 오십삼 점 정도보증 정도관리에서 검정곡선을 그리는 방법으로 틀린 것은 이 검출한계 작성법. 오십사 점 폐기물 용출 시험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진폭이 사, 오의 진탕기로 네 시간 연속 진탕한다. 오십오 점 기체 크로마토그래피법에 의한 시험 시 실리카겔 칼럼을 사용하는 주 목적은 삼 이외의 불순물 분리. 오십육 점 대상 폐기물의 양이 이천 톤인 경우 채취할 현장 시료의 최소수는 삼, 오십. 오십칠 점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시료의 분할 채취 방법은 일 구획법. 오십팔 점 기체 크로마토그래피 마이너스 질량 분석법에 따른 유기인 분석 방법을 설명한 것으로 틀린 것은 사. 질량 분석기의 정량 분석에는 매트릭스 검출법을 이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. 오십구 점 아이씨피 분석에서 시료가 도입되는 플라스마의 온도 범위는 삼 육천 팔천 케이.
육십 점 수은을 원자흡수 분광광도법으로 측정하는 방법으로 에 옳은 것은 이. 염화주석. 육십일 점 폐기물 감량화 시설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. 폐기물 소각시설. 육십이 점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 검사기관으로 틀린 것은 삼. 한국의료기기 시험연구원. 육십삼 점 매립시설의 사후관리 이행보증금의 산출기준 항목으로 틀린 것은 사. 매립시설에 대한 민원 처리에 드는 비용. 육십사 점 폐기물 처리 신고자가 고철을 재활용하는 경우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폐기물 처리 기간은 삼. 육십 일. 육십오 점 지정 폐기물 보관 표지판에 기재되는 내용이 아닌 것은 일. 보관 방법. 육십육 점 매립지의 사후관리 기준 및 방법에 관한 내용 중 토양 조사 횟수 기준으로 옳은 것은 이. 연 일 회 이상 조사. 육십칠 점 생활 폐기물의 처리 대행자에 해당되지 않는 자는 사. 한국자원재생공사법에 의하여 음식물류 폐기물을 수거하여 재활용하는 자. 육십팔 점 의료 폐기물을 제외한 지정 폐기물의 보관에 관한 기준 및 방법으로 틀린 것은 이. 폐유기용제는 휘발되지 아니하도록 밀봉된 용기에 보관하여야 한다. 육십구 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폐기물 처리 시설을 설치 운영하는 자가 그 폐기물 처리 시설의 설치 운영이 주변 지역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여야 하는 기간은 이. 삼 년마다. 칠십 점 특별자치시장, 특별자치도지사, 시장군수, 구청장이 수립하는 음식물류 폐기물 발생 억제 계획의 수립 주기는 사. 오 년. 칠십일 점 폐기물 처리 시설인 매립시설의 설치 검사 시 검사 항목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삼. 바닥 및 외벽의 압축강도 두께. 칠십이 점 폐기물관리법에서 사용하는 용어로 틀린 것은 일. 처리란 폐기물의 소각, 중화, 파쇄, 고형화 등의 중간 처분과 매립하거나 해역으로 배출하는 등의 최종 처분을 말한다. 칠십삼 점 폐기물관리법상 가연성 고형 폐기물의 에너지 회수 기준으로 맞는 것은 이. 칠십오 퍼센트. 칠십사 점 다음은 지정 폐기물인 폐페인트 및 폐래커에 관한 기준이다. 에 옳은 것은 삼. 오 세제곱미터, 한 마력. 칠십오 점 설치 신고 대상 폐기물 처리 시설의 규모 기준으로 에 옳은 것은 사. 백 톤, 십 톤. 칠십육 점 폐기물 처리 시설 주변 지역 영향조사 기준 중 조사 지점에 관한 기준으로 틀린 것은 사. 지하수 조사 지점은 매립시설에 설치된 두 개소 이상의 지하수 검사정으로 한다. 칠십칠 점 폐기물 처리업자 또는 폐기물 처리 신고자의 휴업, 폐업 등의 신고에 관한 내용으로 에 옳은 것은 삼. 이십 일 이내. 칠십팔 점 폐기물 처리 신고자의 준수사항 기준으로 에 옳은 것은 일 년. 칠십구 점 관계 서류나 시설 또는 장비 등을 검사하기 위하여 관계 공무원의 사무소 또는 사업장의 출입 검사를 거부, 방해 또는 기피한 자에 대한 과태료 처분 기준은 일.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. 팔십 점 폐기물 처리시설 중 차단형 매립시설의 정기검사 항목이 아닌 것은 삼. 침출수집 배수시설의 기능.